아, 지금 들리시나요?
아, 네네네, 들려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예, 목소리 좋다.
그, 저, 저 스무 살이라서 말 놓으시면, 네, 저는 존댓말 할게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놓으시는 게 편할 테니까, 인게임 할 때. 네네.
그래요. 미리 얘기를 해주는 게 좋을 듯? 배우고 싶은 게 있을 거 아니야, 좀.
아, 배우고 싶은 거요?
음, 음, 배우고 싶은 거를,
제가 아직 그 티어가 낮다 보니까 그게 있어요. 판수도 적다 보니까 제가 어떤 조합을 들 때 이 구간에서는 내가 더 강하니까 무조건 싸워야 된다 이런 근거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아직.
음, 음. 음.
네, 그런 이슈가.
어느 한두 챔피언보다는 사실, 그러니까 욕심이지만, 그러니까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돼, 솔직하게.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뭐, 나는 바루스 이즈 뭐 투챔으로 해서 이것만 해서 이거를 정말 잘하고 싶어요가 아니라, 지금 얘기를 하는 게 궁금한 게, 밴 픽은 그러니까 밴 픽대로 또 조합에 맞춰서 하고, 그 다음에 그 챔피언에 대한 숙련도가 좀 다들 조금씩은 부족하다 보니까 챔피언 폭은 넓은데 깊지가 않으니까 이 챔피언에 대한 이해도가 어떤 아이템을 가고 어떻게 싸워야 되고 언제 싸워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잖아 지금.
네.
그지?
네네, 그렇죠.
그걸 알고 싶은 거지 지금. 어느 한 특정 챔피언보다.
네네. 네네.
이러면 사실 많이 해야지. <laughs> 많이 해야 돼.
네, 일단은 일단 most 네.
왜냐면 이, 이 한 판에서 어 아니 most 말고 이 한 판에서 내가 그럼 얘기를 해줄게. 일단 픽 밴부터.
아, 내가 일 픽이네.
자, 봐봐. 그럼 이제 전적 검색을 하지. 너가 일 픽이야. 그럼 전적 검색을 했지. 일단 응? 너 일 픽이니까 일 픽이면 뭐 하는 게 좋겠어 보통?
어, 무난한 일 티어.
그지? 무난한 선pick하기 좋은 일 tier가 뭐가 있어? 직스, 바루스.
뭐가 있어?
티어가 좀 저 티어에 있으면 자신이 있으면 일 점 오 티어 베인.
삼이라?
뭐 아니지, 삼이라는 좀 힘들지.
아,
그러니까 들어가는 챔피언들은 힘들어. 들어가는 챔피언 내가 얘기해줄게. 힘든, 그러니까 후pick을 해야 되는 챔피언들. 사미라, 트리스타나, 어 루시안, 이런 챔피언들을 후pick을 해야 돼.
음,
사거리가 짧고 들어가야 되는, 그러니까 몸을 들이밀어야 되는 챔피언이잖아.
음,
근데 베인은 그래도 일 점 오 티어인 이유가 어쨌든 성고도 있고 구르기도 있고, 그러니까 얘 단, 얘 제일 단점은 사실 라인 클리어야.
그렇,
근데 라인 클리어를 이런 라인 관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잘 이용하는 게 사실 다이아까지도 잘 못해.
음, 아, 그러니까 픽창에서 저한테 위협적일 수 있는 씨씨기를 생각해두는 것도 좋은 건가요?
그래서 선pick으로 해도 괜찮다는 거야. 그지? 그럼 이제 라인전부터 생각을 하면 애쉬 궁극기, 모르가나 Q, 그리고 누누, 누누의 E 스킬.
하나 네.
그러니까 W는 당연히 눈에 뻔히 보이는 거니까 그 눈덩이는 이제 누누가 E 스킬 쓰는 거 그거 속박 딱 걸리는 거 있잖아. 그거 어떻게 되는지 알지? 조건이.
네, 뭔지 알아요.
어. 그러니까 그게 이제 끝났는지. 그리고 리븐 W, 그리고 그레이브즈 연막탄. 그러니까 각 챔프별로 조심해야 될 것들을 미리 생각을 해두면 좋지.
음,
누누가 서포터네. 누누가 근데, 어, 누누가 근데 점, 어, 점멸이 없어서 이거 눈덩이로 아마 올 수도 있거든?
그러면 초반에 저희가 누나한테 빡딜교 할 수 있나요?
생각하고 있어.
네네.
계속. 미니언 뒤에 있지 말고. 어.
어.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애쉬 밀어내서 그냥 그럴 때는 앞에 앞라인부터 때리면 돼. 우리 앞라인부터 때리면 돼. 천천히. 음. 부지런히 라인 때려야겠지?
저희가 네, 알겠습니다.
그치. 그러면 이러면 선이랩 찍을 수 있지? 그치. 어, 핑 좋고. 와, 이걸 앞무빙을 안 치네.
힐을 좀 잘못 썼나?
네, 힐은 안 써도 됐는데. 아, 이거 내가 그랩을, 내가 그랩을 못 썼어. 괜찮아, 괜찮아. 일 렙이야, 일 렙, 일 렙.
네네.
나이스. 잘했다. 이거 방금 내가 얘기 안 했어도 안 쫄았어야 돼?
아, 저 솔랭이었으면 쫄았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니까 너가 맞는 것까지는 도망쳐야지. 근데 이제 내가 맞으면, 만약에 서포터가 맞으면 바로 앞무빙 쳐야 돼. 그러니까 뒤로 쭉 빼는 건 맞아. 쭉 빼는 건 맞는데 내가 안 끊어줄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어, 잘했다. 이 맞았으면 죽었어, 이거. 그렇지. 어, 칼비로 즐겨.
그럼 밀고 집 가면 되나요?
어, 밀고 집 가야지, 우리. 부지런히 밀고 가자. 아무튼 앞무빙 쳐도 돼. 랜턴 던져주니까.
오. <laughs> 어, 떨려.
잘했어. 이거 위에 있으니까. 그래, 이렇게 유리할 때는 재화도 꼭 사줘. 돈 남으면. 돈이 없었어, 혹시?
아, 네네네. 아니요, 아니요. 있었어요. 이백 얼마 있었어요.
아, 그러면, 왜냐면, 그러니까 불리할 때는 안 사도 돼. 막말로. 원딜은. 불리할 때는 안 사도 되는데.
<laughs>
괜찮아, 괜찮아. 눈은 위에 있거든?
네. 그러면 이거 슬로우, 아니, 아, 천천히 밀게요, 그럼.
이거 천천히 라인 밀어봐. 어어. 천천히 이거 라인, 라인 당겨주는 거잖아. 앞에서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견제해야지, 여기서.
네네. 음, 경험치,
계속 Q 장전하면서 연운 샀잖아. 위에 있잖아, 지금.
경험치 못 먹게.
어. 아니지, 지금 여기 있어야지. 여기, 여기, 여기. 핑 찍잖아, 지금. 여기. 가! 가 있어. 위에 있잖아, 지금 누누가. 누누가 위에 있잖아, 지금. 저거 대포도 못 먹게 했어야 돼, 원래.
아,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어.
아, 어렵다.
내가 할 수 있는데 알려주는 거야, 지금. 내가, 그러니까 내 위치를 지금 봐봐.
네네.
얘 봐봐. 나 여기 가지. 이러면 죽었어, 얘. 그러니까 이거 원래 빼야 되는 거야. 근데 쟤도 몰라.
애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근데 너도 몰랐잖아. 그지?
그렇죠.
이걸 알아야 돼. 그러니까 이 미니언 앞에 있어야 돼. 정 미니언보다.
이해됐어? 이거는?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근거가 위에 정확히 누누가 보였잖아. 이것도 잡았어. 얘 풀 없잖아.
어, 그분인데?
괜찮아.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뺄게요. 아, 진짜요?
싸워도 되지. 사 렙이잖아. 따라와, 따라와. 가자. 나 점화 있어.
네, 저 힐 이십.
랜턴 탈래? 그냥 때려, 계속 때려. 그렇지. 잘했다. 집 가자. 대포라인이라서 이건 바로 집 가면 돼. 그러니까 라인 항상 보고 이제 교전 같은 거를 했을 때, 그러니까 라인에서 교전이 아니라 다른 데서도 교전을 했을 때 항상 봐야 돼. 이게 라인이 라인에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 내가 이거 라인을 안 가면 라인이 밀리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라인을 미는 상황이다. 우리 미니언이 많아서. 그거 아니고서는 반반까지는 그냥 집 가도 돼.
음,
왜냐면 내가 교전으로 이겨서 돈을 벌었잖아, 지금. 이득을 봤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가도 돼.
그러면 이거 바로 보면 돼요.
어, 이거는 가자. 와봐, 와봐. 대포 줄게.
그럼 이거는 한 웨이브 저희가.
어, 이건 천천히 라인 푸시하면 돼, 천천히. 그냥 라인 또 견제, 견제, 견제. 막타만, 막타만, 막타만.
네네. 이렇게 앞, 앞에 서주면서 경험치 못 먹게 하는 거죠?
어, 어. 막타만 먹으면 돼, 이거. 어, 계속 막타만 먹고 있어, 이러면. 이러고 이제 난 로밍 가는 거지. 괜찮아, 그냥 막타만 먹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네네.
그리고 여기다가 와드 박을 수 있으면 박아. 이따가. 아니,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지금 안 와도 되지. 너가 와야 되는 거는 딱 하나야. 앞으로도 오지 마, 이거, 이런 거. 너가 라인을 다 밀어서 할 게 없어.
아,
라인을 다 밀어서 할 게 없어. 아니면 상대방도 가. 그냥 이거 방금 여기 교전에서 만약에 그브가 갔어. 그래서 졌어. 그러면 그냥 쟤네 탓이야. 왜 내 라인 안 보고 간 거잖아.
음,
쟤네 탓이야. 물론 당연히 왜 안 옴? 너 안 와서 망했어 라고 정치 때릴 수 있어. 아, 다 당연한 거야. 근데 괜찮아. 이거 봐봐. 이거 당해도 사실 그러니까 핑을 찍어주면 완전인데 핑을 안 찍어주긴 했어.
음,
봐봐. 여기 앞에 있으면 얘 봐봐. 지금 애쉬 씨에스 보여?
어,
애쉬 씨에스 보여? 레벨이랑? 아니야, 그냥 이거 먹어야지.
스물세 개네요.
이거 먹어야지. 괜찮아. 먹어, 먹어. 너 혼자 먹어 다.
그러면, 어, 누누 저쪽이네.
봐봐. 이러면 애쉬 멘탈 나갔잖아. 아니 그냥 너 씨에스는 무조건 계속 챙기면서 챙기면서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laughs> 어렵다.
음. 괜찮아. 위에 죽어도 돼. 위에 죽어도 돼. 진짜 괜찮아. 상관없어.
이제 저희가 미는 라인인가요?
아니, 아니지. 계속 당겨지잖아. 지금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 근거리는 지우는데 지금 원거리가 이렇게 쌓이지, 보이지?
아.
원거리가 쌓이잖아.
네.
그러니까 원거리는 항상 이렇게 네 마리를 유지시켜주면 돼.
네 마리.
어, 그래, 그러니까 너가 이제 막타를 안 치고 그러니까 더 푸시를 해야 되는 경우가 이 네 마리가 많아졌을 때, 네 마리 이상일 때. 막 다섯 마리거나 대포 미니언이 있을 때. 그러니까 원거리 건들면 안 되지, 그치? 근거리만 그렇게 막타 치면서 천천히.
아, 저 연운 스택 쌓으려고. <laughs>
아, 어, 잘했어. 이렇게 되면 라인이 절대 안 밀려. 그럼 얘는 씨에스 계속 못 먹는 거야. 지금 애쉬 레벨이랑 씨에스 봐봐.
오, 그렇네요. 사 레벨이.
이러고 이제 내가 만약에 안 가잖아? 내가 그냥 바보같이 옆에 있어, 이렇게. 그러면 그냥 가고 있으면 핑 이렇게 찍어줘. 그냥 이렇게 보내는 거야.
음.
보내는 거야. 싸우는 게 아니라. <laughs> 그렇게 보내야 돼, 서포터를. 봐봐. 지금 라인 안 밀리지. 근데 이제 우리 원거리가 쌓이잖아. 우리 원거리가 쌓이지, 이렇게. 뒤에 지금 봐봐.
한 여섯 마리 있네요.
그치. 두 웨이브가 쌓이잖아. 이제 다이브 라인인 거야.
밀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 뒷라인, 뒷라인이 왔을 때, 만났을 때 같이 푸시하는 거지.
아.
지금도 견제를 또 하다가.
이때부터 다이브 설계를 하는 거죠.
그치. 궁 쓸 수 있나?
이거 궁 맞춰볼까?
그치. 잡았어, 잡았어. 어, 내가 이거 스킬 너무 못 맞췄다. 어, 이러면 이제 그냥 라인 푸시하면 돼, 또. 라인 푸시하고 채굴 하면 돼. 그러니까 이게 사실 뭔가 엄청난 피지컬이나 이런 게 필요 없어. 이거 너 혼자 먹고. 이러고 거기 있어, 그냥.
아, 한 번 더.
어, 한 번 더. 왜냐면 누누가 안 오잖아.
어, 스킬 쓰고 밀까요, 이것도?
아니, 아니, 스킬 아껴야지. 다이브, 이렇게 죽일 건데, 스킬 아껴야지.
아.
괜찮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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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야지.
어, 이거 백.
S, 애초에 탔어야지. 너 쎄, 너 칠 레벨이야.
이게 제가 어, 이길 각을 잘 못 보는 것 같긴 한데.
어. 괜찮아, 천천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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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지.
네네네.
지금 이거 대포 미니언 막고 있잖아. 천천히, 천천히. 스킬 빼고. 아니, 안 때려도 돼. 그러니까, 뭐, 뭔 느낌이냐면, 어차피 우리 미니언이 많지.
음.
이 위에 일단 이거 모르가나 왔거든. 내가 랜턴 줄게. 괜찮아. 천천히. 라인 먹어, 라인 먹어. 라인 먹어. 내가 랜턴 줄게. 괜찮아. 앞에 가서 적극적으로 먹어. 싸워도 돼, 싸워도 돼. 계속 싸워, 싸워. 계속 싸워.
아.
아, 스킬 다 빠져서 적극적으로 싸워도 돼. 괜찮아. 앞무빙 쳤어야지. 아니, 궁극기 상관없이 괜찮아.
아, 죄송합니다.
방금 다 빠졌잖아. 얘기했던 더블유, E, 그리고 모르가나 Q도. 그지?
네.
아깝다. 괜찮나?
아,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아, 아. 천천히. 얘 플래시 아까 너한테 쓴 거 봤지? 궁극기 먼저 써도 되지. 그냥 시야가 없었으니까 방금. 뭐, 블랙 쉴드 반응을 못 하잖아.
그렇지. 잘했어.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는 궁극기를 먼저 썼어야 돼, 방금.
그럼 이거 미드 한번 밀까요? 아니면 아, 뭐야. 그브 여기 있다.
어어.
아,
시야가 없으니까 그 이후에는 제가 블랙 쉴드로 반응할 수 있잖아, 그지? 이거 한번 근데 top, top만 한번 싹 보, 느낌 보자.
네. 어,
요거 잡자, 그냥 우리 이것만. 노플이니까 천천히. 그렇지. 집 가도 될 것 같아.
집 가요.
어, 집 가자. 여기서 집 가, 그냥.
집 갈게요.
어어.
네.
내 시야 밝혀놨으니까. 스킬을 굳이 피할 필요가 없지. 올래?
아, 저, 네, 바로 갈게요.
이것도 잡을 수 있니? 천천히 Q, Q 여기서 장전.
저, 저, 가볼 것 같,
그렇지, 나이스. 잘했다. 끝났네. 근데 아 좀 빨리 끝나긴 했는데 이거 관, 관전으로 그러면 더 보여줄게.
어,
너가 공격적으로 이렇게 무빙을 하면서 핑을 찍었을 때 말을 듣는 사람이 있고 안 듣는 사람이 있어. 그 서포터가 그 진짜 다르잖아.
음,
그러니까 막 공격적으로 잘하는 서포터가 있고 이제 좀 수비적으로 좀 뒤에 있는 서포터들도 있잖아. 챔프에 따라서도 그렇고 그 사람 성향에 따라서도 그렇고 가끔 게임을 하다 보면 솔랭이다 보니까 남이라서 그러니까 말을 듣는 사람들일 경우에는 같이 하고 좀 너가 적극적으로 먼저 앞무빙을 쳐도 괜찮은데 이 사람을 못 믿겠다 일단은. 그러면 핑은 찍되 이 사람이 먼저 움직이기 전까지 너 움직이지 마. 이해돼? 이게 무슨 소리지?
음,
그러니까 핑, 가, 가, 존나 싸울 것처럼 아, 가고 있으면 핑을 개 찍어. 근데 얘가 안 움직여. 그럼 너도 움직이지 마. 너도 그냥 파밍만 해. <laughs> 이해가 돼? 그러니까 일자, 이 일자를 계속 포지션은 유지를 해. 그러니까 너가 앞무빙 절대 치지 마. 얘는 언제든지 버릴 애라서 이 서포터는. 너가 못 믿겠으면.
음,
봐봐, 지금 서포터가 지금 계속 앞무빙을 치지. 지금 보여? 너보다 앞무빙, 너, 너 라인으로 이렇게 일직선이잖아. 이 부시 쪽이잖아. 첫 번째 부시. 근데 얘는 두 번째 부시에 있지. 그럼 너도 이 이쪽까지 붙어야 되는 거야, 원래는.
네.
근데 이게 포지션이 바뀔 수 있어. 너가 여기 있는데 너는 뭔가 적극적으로 이렇게 여기로 가서 칼날비 또 터트리고 좀 적극적으로 딜교를 하고 싶은데 얘가 뒤에 있어.
아,
여기 첫 번째 부시에 있어. 그러면 너는 앞으로 가면 안 돼. 그러니까 서포터가 무조건 앞에 보내야 돼.
음,
어, 너가 적극적으로 하는 것도 괜찮은데 서포터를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돼. 그걸 위해서 처음에 핑을 찍으면서 얘가 말을 듣는 애인지 안 듣는 애인지 얘에 대한 파악을 먼저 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 그래야 더 큰 싸움, 이 레벨 싸움, 육 레벨 싸움 때 알 수 있지. 우리 지금 처음 소개팅한 거야, 둘이. <laughs> 처음 소개팅한 거야. 첫 만남을 한 거야. 그럼 처음 만나서 가만히 그냥 서로 그냥 눈싸움 할 거야? 아니잖아. 얘기를 해야지. 대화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대화를 너가 핑으로 먼저 이제 뭐, 어, 뭐 좋아하세요? 하고 너가 먼저 던지는 거야. 핑을 찍어서. 근데 어, 저는 안 좋아해요.
음,
저는 숨어 있을래요.
그러면 아, 이 사람은 숨어있는 친구구나. 아니 어쩔 수 없잖아. 이미 게임을 시작했는데 파악을 하는 거야.
그렇죠.
이 사람에 대해서, 이 사람의 성향에 대해서. 그러니까 파악을 해야 돼. 그러고 나서 이제 아, 이 사람 플레이 스타일에 맞춰서 너도 이제 수비적으로 해야지. 어쩔 수 없어. 솔랭이니까. 그게 티어 올리는 거지. 아, 우리 팀 서포터는 나는 공격적으로 하고 싶은데 우리 팀 서포터는 소극적이야. 아, 이번 게임 졌어 할 거야? 아니잖아. 어차피 시작했는데. 그리고 한 가지 더. 상대방은 롱 소드가 아니지. 그러면 포션이 하나잖아.
네.
똑같이 비스킷 있고 너는 포션 세 개지. 그러면 내가 항상 얘기하죠. 둘이 똑같은 딜, 똑같이 피가 빠지면 이기적인 딜교환이 아니라 똑같이 피가 빠져도 이득이라고. 그럼 나는 그냥 서포터랑 상관없이, 물론 얘가 이제 다가오는 거는 생각을 해야겠지.
음.
얘가 다가오는 거는 보면서 눈치를 일 대일 상황이어도 똑같이 칼날비 딜교환 세 대씩 했어. 계속 쿨 될 때마다. 내가 칼날비 될 때마다.
네.
그러면서 지금도 포션을 먹었어. 지금 보면 피가 너가 백사십이 깎였지. 이 포션이 얼마야? 십오 초에 걸쳐서 백오십일 체력을 회복해. 그러니까 지금 이미 포션 먹으면서 살짝 앞무빙 쳐서 조금 딜교환해도 괜찮다는 거야.
음.
이해가 돼?
생각해보니까 저는 피가 거의 반 이하로 빠질 때 정도만 썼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초반에 어, 그 뭔가 라인, 라인이 이렇게, 이렇게 이 라인 박히는 라인이거나 아니면 완전히 당겨지는 라인이 아니고서는 이렇게 중간 라인일 때는 언제든지 싸움 걸 수가 있잖아.
피 이득을 이용해서 맞아 죽일 생각을 하고.
싸움이 열릴 수가 있잖아. 특히 선 이 렙까지는 특히나 선 육 렙이랑. 그럴 때는 항상 풀피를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돼.
음.
어, 이것도 중요한 것 같아. 자, 봐봐. 첫 번째로 내가 Q를 대신 맞았지. 너 앞에서. Q 빠졌지. 아까 처음에 뭐라고 했어? 얘 모르가나 Q. 누누는 뭐야? 이거 눈덩이랑 이, 이 스킬. 일단 모르가나 Q 빠졌지. 그리고 눈덩이는 내가 앞에서 맞아주지. 그리고 뒤에 빼도 돼.
음.
이거 지금 뒤에 빼도 돼. 이거는 괜찮아.
그러니까 아,
잘했어. 근데 눈덩이도 끝났지. 그리고 궁극기 풀렸지. 그럼 얘가 Q cool이 있잖아. Q가 바로 돌지 않잖아.
음.
내가 Q, Q 궁극기 다 빠졌고 얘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얘도 눈덩이 빠졌지. 그리고 지금 눈덩이 누구한테 써? 나한테 쓰고 있지.
음.
그럼 너는 여기서 딜 넣다가 그래 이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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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는 게 아니지. 지금 봐봐. 평타 한번 캔슬 났지.
네네.
더 적극적으로 딜 넣어도 괜찮다는 거야. 내가 말하는 거는. 이 평타 하나하나 때문에 사실 이 칼날비나 이런 거 터트리면서 스킬 쿨을 돌려가지고 이제 Q랑 E를 한 번씩은 더 쓸 수 있거든. 그래서 삼 스택씩 잘 모으면 정확히는 보면 여기에서 처음에 한 거 하고 이거 이 스킬.
네.
이 스킬 쓰기 전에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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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칼날비 터트리고, 그 다음에 이 스킬에서 삼 스택 다 터트리고, 그 다음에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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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삼 스택 또 모은 다음에 그 다음 그러면 또 바로 이 쿨이 돌았을 거야.
Q 했으면.
그러니까 얘를 못 때려도 돼.
음.
얘 때리다가 지금 거리가 안 나왔으면 얘 때려야지. 얘 때려서 또 스택 모으고서 터트렸어야지. 얘를 만약에 한 이 스택만 모으고서 더블유큐로 장전해서 때렸다고 생각하면 얘 무조건 죽잖아. 얘, 근데 얘, 얘는 더블유큐 맞출 수 있잖아. 왜냐면 플래시도 없잖아. 그치? 천천히.
아.
그러니까 그랬으면 얘 죽었고 이미. 그러면 궁극기도 안 썼을 거고, 그러면 나 한 턴 더 버텼을 거고, 그 다음에 이 쿨을 돌았지. 이 쿨 돈 거를 여기를 잡았을 수도 있겠지. 왜냐면 내가 랜턴 쿨이 돌거든. 또
아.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하면 좀 더 좋지.
아.
그러니까 이게 항상 어 항상 이제 내 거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더 올라가고 싶으면 아군 서포터 그리고 상대방의 스킬도 다 생각을 해야 돼.
인게임 들어가니까.
그래서 아 어려워. 다, 아니, 근데 당연히 어려워. 실버잖아. 당연히 어려운 거야.
네.
어려운 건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어 여기서는 어쩔 수 없어, 잘 뺐어 라고 얘기하는 거랑 여기서 좀 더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하는 거랑은 아, 아 다음에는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해야겠다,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어 이거는 서포터를 버리는 게 맞았네요? 아니면 이렇게 내가 적극적으로 한번 해봤는데 이건 어떤가요? 이런 상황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 다음에는 한번 해봐.
음.
그래서 나는 항상 이제 확실한 각 아니면 빼는 거보다 조금 더 티어 실력을 당장 실력을 올리고 싶은 거면 뭔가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으면 해보라고 난 해, 항상. 당연히 확실한 각하고 안전하게 하면 지금 당장 티어는 더 오를 수 있어. 안전하게 하니까. 근데 내가 모르는 부분에 있어서는 무조건 막히거든. 그 상황이 오면. 끌었고, 만약에 못 끌었으면 빼는 게 맞아. 못 끌었으면 빼는 게 맞는데 끌었고 당겼지.
음.
그럼 여기에서 그냥 당기는 순간 앞무빙을 쳐서 해도 돼. 그리고 만약에 어 그냥 탔으면 그냥 여기 타죠.
바로 탔으면은.
여기를 타죠. 타지고 그 다음에 괜찮아. 지금도 타, 싸워도 돼. 왜냐? 너 칠 레벨이고 얘 오 레벨이야. 우리가 충분히 견제를 많이 했잖아. 그래서 안 쫄아도 된다고 얘기하는 거야 내가. 이것도 지금 보면 칼날비를 두 대밖에 안 터뜨리거든. 그러니까 칼날비를 드는 의미가 없어. 칼날비 그냥 천천히 그냥 스탠드 딜 해도 돼.
음.
kiting 안 해도 돼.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아도 된다는 거야. 내가 얘기하는 거는. 칼리스타나 바루스나 이런 거 할 때 보면 여기에서 평, 지금 칼날비 아직 안 터졌잖아. 평, 평, 평 하고 천천히 때려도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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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평, 그 다음에 평, 더블유큐 이렇게 해도 돼. 그러니까 이게 장전하는 시간보다 그렇게 평타 칼날비 세 대를 더 터트리는 게 훨씬 더 데미지적으로 크니까 더블유큐는 그냥 짧게 써도 돼. 막말로. 때에 따라서는. 그리고 여기에서 내가 얘기하는 게 오라고 하는 게 지금 봐봐.
네.
미니언이 박히지. 그리고 이 대포가 대포가 박히지. 대포는 지금 몇 대를 맞아야 돼? 잘 봐봐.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맞아. 봤어? 이 여섯 대 동안 안 때려도 돼.
음.
얘가 스킬 다 빠질 때까지 우리 기다리는 거야. 이게 여기서 기다리는 거야. 그냥 앞에서 비비고 있으면 얘가 뭐 예를 들어서 여진 서포터야. 그럼 여진도 빠져. 스킬도 다 빠져. 그냥 앞에서 위협만 주는 거야. 이거 진짜 이것만 할 줄 알잖아? 여기서 근데 서포터가 모르면 그냥 얘기하면 돼. 가고 있으면 피, 가고 있으면 피. 그냥 가고 있으면 핑 찍어. 그냥. 가고 있으면 계속 찍어. 그리고 얘가 안 하잖아? 그럼 그건 빼면 돼. 하잖아? 그럼 얘가 때리고 나서 얘한테 타워 어그로가 끌렸을 때 때리기 시작하면 돼. 이해가 돼? 지금 봐봐. 나 안 때리지. 안 때리지. 때렸으면 때리고 나서 더블유 맞고 타워 어그로 끌리면서 죽었을 거야.
음, 네.
안 때리잖아. 지금 봐봐. 나 가만히 있지. 근데 이제 너가 때리기 시작하니까 나 때리려고 한 건데, 그러니까 원래는 이 대포 미니언을 먹고 그 다음에 그냥 가서 천천히 E 스킬 쓰고 그 다음에 Q 스킬 쓰면 잡아.
음.
어, 얘 스킬 빠진 다음에. 근데 이제 당연히 내가 스킬을 못 맞춘 것도 있어. 못 맞췄으니까 그냥 빼면 돼. 그러니까 이걸 무조건 성공시켜야 된다는 게 아니라 시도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야. 이, 우리가 미니언이 있으면 그러면 절대 급하게 안 해도 돼. 그러니까 이게 티어가 낮은 사람들이 특히나 이제 부실골에서 흔히 말하는 타워 다이브를 어려워하는 이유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몰라해. 그냥 타워 다이브만 무조건 타워를 맞으면서 싸워야 된다고 하는데 그냥 미니언이 맞을 때 천천히 스킬 빼고 들어가도 된다는 거야. 스킬을 내가 맞고 다 맞고 동등한 위치가 아니잖아요. 저 타워 다이브를 한다는 거 자체가. 무슨 소린지 이해돼 이거?
네네.
어, 이거 이해하는 거 정말 커.
어.
정말 커. 정말 큰 거야. 이거 타워 다이브를 했을 때 얻는 이득이 정말 크기 때문에 라인 박히는 거나 이런 게 이거 두 가지? 이거 연달아서네. 이거 두 가지만 조금 기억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라인전에서는 적극적으로 너가 하는 챔피언들일 때 유리하면 유리할수록 앞으로 앞으로 무빙 치는 거 항상 내가 얘기하는 건데, 이제 조만간 또 애쉬 영상 강의 영상도 올라가거든? 그것도 그렇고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 어, 바루스는 너프 돼도 충분히 좋을 거라서 계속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잘하긴 잘해. 그렇게 판수가 적어서 그렇지. 어, 고생했어.
네, 감사합니다.
음, 음. <laughs>